기능바의 다섯 번째 기능은 동영상 추가 기능입니다. 동영상 추가 기능은 유튜브에 있는 동영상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피씨에 있는 영상은 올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. 만약 영상을 올리려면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해서 올리거나 유알엘이 있는 영상을 올려야 합니다. 참고로 동영상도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정렬과 변경, 삭제 기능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동영상 추가 기능 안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. 동영상 박스의 오른쪽 상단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자막이라는 기능도 있습니다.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영상 하단 쪽에 입력했던 텍스트가 보이는 기능입니다.